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상마을에 왔습니다. 아이들을 보러 나왔습니다. 예. h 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운드리? w h o s that one? Yours? Ah, okay. Raining. Raining, you, 라 Raining. Not c o 볼? 오케이. 어, 비가 잠시 내렸다 그쳐서 그런지 마을이 좀 조용한 편입니다. 자, 공사 자재들이 엄청나게 나와 있네요. 아, 다른 게 아니고 내일 어, 마을에서 전체 주민 협의해서 다리 보수 공사 합니다. 지금까지는 조금 조금 씩 했었는데 어, 지용길님께서 지금 보시는 나무 있잖아요. 이걸 다 보수공사에 쓰라고 어 주문을 해 주셨어요. 오달해 주셔서 여기 있는 나무를 이용해서 나무 전체를 어 할수 있으면 은 보수공사를 다 진행을 할 겁니다. 물론 이제 모자리는 부분들은 일부 또 저희들이 또 다시 해서 어 대나무로 하다 보니까 마을에 타손된 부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해서이 부분들을 다 보수할 겁니다. 여기 보면 보수할 곳이 많아요, 이렇게. 근데 군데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런 부분은 마을 주민들이 다 해줘야 되거든요. 할 수도 없거든요. 나무만, 지형길링에서도 이렇게 툭축하게 아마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수공사 할 겁니다. 어, 젤린 하우스 공사 현장으로 왔습니다. 어, 지난주에 비해서 이번주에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앞에도잘 만들었어요. 이 <목소리가> 야, 집이 이제 아주 멋있게 됐습니다. 엄마. 자 예. 집이 아주 멋있게 됐습니다. 조용히 아, 자 아, 전리는 집이 완전히 커서 예상보다 조금 더보젯이 나갔습니다. 집이 원체 컸, 컸어요. 네, 다행히 어, 너무 잘된것 같아요. 잘 지어졌습니다. 전리만 해요. 매트만 하나 넣어줄게요. 매트를 스요 유리창도 많고 시원하네요. 여기가 응. 화장실이죠 화장실. 알겠습니다. 오케이. Okay. Very nice. Come here. The sponsor, uh, 약산 진달레스, the sponsor two thousand for renovate your house. And then that's the money, the Ji Yongjin Nim. Chi Yongjin, the sponsor of this house to build. Okay? So what do you think? You have the your room, your own room. You have room, good? Very <laughs> Very good here, I think. What do you think, about Your house? 감사합니다. 스폰서. 감사합니다. 스폰서. 감사합니다. 집이. and 약산 진달래님. 약산 진달래. 후원해 주신 분 감사합니다. 오늘 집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여기 페인트만 칠해도 아주 좋아질 것 같아요. <laughs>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 u c 예. s 8 days. You list. Together. Together. This 8000. 8000. Yeah. Right? 8000. 네. 8월 1일 한 비용을 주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잠깐. Thank you. Sir, painting other people paint. Okay, yes. don't paint here. Yes sir. But we need starting the Nicolas. Nicolas. Yeah. Uh, sir, my yeah. plan is painting a repaint very good yeah so one b a z a a n d then both of you are starting nicolas house so 우세 집이 좀 많이 밀려 있어요. Okay. 하실 줄 아는 분이 많지 않았고 페인트는 uh. 다른 사람한테 몇개몇개 들어갔습니다. 근데 nicolas all the same roof same roof okay yeah same roof okay so we can order and then starting 아야하이 아 n i c 땡큐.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상 마을에 왔습니다. 수상 마을에 약간의 비가 <laughs> 내리는데요. 예. 아, 오늘은 우주이 님께서 어, 10만 원을 후원해 주셔서 아이들한테 어, 보건 위생 관련해서 제품을 어, 주라고 하셨습니다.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주인님께서 어, 생리대를 아이들한테 후원을 해 주셔, 주셔서 아이들한테 나눠줄 거고요. 그 다음에 SNG님께서 SNG님 Kids 아이들한테 어, 솔라 선풍기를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 주문을 했는데, 요번엔 좀 일찍 왔는데, 보통 솔라나 다른 제품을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한 달씩 걸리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제품을 잘 받아서 오늘 제품을 나눠 주려고 합니다 예. 네, s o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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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ike this. s o r w a l l a power? l o s e try. Show, show.

스트롱! 스트롱! 젤린! 여기다 여기있다! 젤린이 불러! 여오 젤린님 2개씩 해서 4개씩 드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줘잉. 감사합니다 모줘잉 감사합니다. One more, for k a t

The kids, yeah. Uh, how are you? Fine. Uh, how much to weigh? Thirty two. Thirty two? You need to get weight, right? Huh? This is for. Huh? One more? Two more. Yeah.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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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one tablet each thirty. Okay. How many you have? Five. Five. One hundred fifty days. huh Five months. Okay. <laughs> Get rain like a uh, journey. Okay. 네. 예쁜 모양. 예쁜 모양. is one of the subscriber 예쁜 모양. Uh, he want to give to the some support family. The money you have to buy for family. Okay. 네. 예쁜 모양님께서 어, 두 분께 하나는 한국어를 공부하죠. 한국 어 공부하는 신라하고 그다음에 저기 리아제 엄마, 아나벨 엄마, 아플 엄마 되시는 어머님께 생활비로 2 0 0 0페소씩보내주셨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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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Please open chair. Oh, yeah, Why are you here? 아 yeah. <laughs> okay. okay. How are you? 왓스테드 유 브링 왓선생이 님시 아시님시시 1명의 자렛 스폰서님께서 보셔야 될게요 자레 후원자님께 자레 쓴은 편지입니다. 익명의 후원자님 때문에 아주 행복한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용돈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가 학교에 필요한 뭐 학교 용품이나 유니폼 이걸 다살수 있게 서 좋고 또한 스낵을 살수 있으면 너무 좋다고 합니다. 아주 기쁘게 잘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하는데 어, 하나님의 축복이 어, 생명의 후원자님께 함께 하시길 항상 기도 드리고 있다. 아, 지난번에 다리보수공사 저 위쪽에 하면서 예쁘게, 예쁘게 됐는데요. 아요쪽에 지금 현재 지금 자리에 안 계신 분도 많아요. 지금 아, 어, 일하러 가셨거나 아니면은 바깥에 외부에 나가셨는데 오늘 예쁜 모양님께서 30만 원을 후원해 주셨어요. 18분이라거든요. 16분한테 어, 쌀 5키로 하고 그 다음에 식사할 수 있는 거를 드리려고 합니다 the one of subscriber 예쁜 모양 음. he support 18 people 12,000 peso 음. right? very big money that's for using each family i give to 5 kilo rice and then rest of money eating Think, okay. yeah, together. Uh. So there is two kinds: eating here by barbecue and eating share. Uh. Or go to the barbecue house, yes. oh, whatever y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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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Okay. So what do you want? I don't know. Ski. Yeah. Maybe ski. Yes. Yeah. It's okay. So when is tomorrow? Tomorrow. So yeah. 아 uh, 지금 나오시네요. 네. Tomorrow when? Afternoon. Afternoon. Okay. Afternoon. Afternoon. What time? Three. Uh, tomorrow. Just uh, what time? Let me know. 3, 3 o'clock. t okay. h r e o'clock. t h r e o'clock. Yes. Uh, okay. So tomorrow, tomorrow, is the fixed bridge. Yes. And then garden. garden. garden um, okay. The 어, 내일, 저기, 다리 보수공사하고 어, 일하는 사람들 같이 먹고, 그 다음에 여기 정원을 또 바꾸거든요. 그래서 음식 준비비로 3,500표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앙끌 후. 예. 어, 후 삼촌님께서 30만을 지원해 주셨는데, 그 중에 일부를 먼저 사용하고, 내일 또, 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샤이니 집으로 가고 있습니요안 아, 지금 현재 공사 계속 중입니다. 네. 어? 헤이 헬로, 헬로 와. 네. 현재 열심히 헬로우 셀. 네, 오늘은 브라들레. 네. 현재 현재 지금 뭐 지붕은 쉬었네요, 지붕. 다들 일을 하고 있습니다임투 텍스트 미 애니 더유 니드 오브 Thank <laughs> you.